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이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곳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아니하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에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새롭게 갱신한 모압 언약의 대상자들이 누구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은 언약의 대상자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죠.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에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이다. 십오 절은 현 세대와 이 자리에 있지 않은 세대, 바로 다음 세대까지 이 언약이 적용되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미래까지 영향을 미치는 언약이라는 것이죠. 모압 땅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부터 모압 땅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우상들을 본 세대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광야에서 살아왔지만 이방인들이 무엇을 섬기고 무엇을 믿는지 또한 보았습니다. 그들이 본 우상들은 때론 매력적이게 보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고대 근동시대에는 유일신을 섬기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시면서 첫 계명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 명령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믿음이 요구되는 계명이었습니다. 당시 수많은 신들이 있었고 이 신들은 특정한 영토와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애굽의 신은 애굽이라는 영토만 다스리고 그 땅에서만 힘을 발휘하는 신인 것이죠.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자신이 참 하나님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애굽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고대 근동의 신에 대한 개념을 빗대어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벗어나면 하나님이 애굽 땅을 벗어나도 힘이 있는 신일까라는 염려가 생기는 것이죠. 당연하게도 가나안 땅으로 향하면서 마주하게 되는 이방 신들의 마음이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땅에 있는 신들을 섬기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신명기 말씀을 통해 이를 원천적으로 봉쇄하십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떠나 다른 민족의 신들을 섬기면 독초와 쑥의 뿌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겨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독초와 쑥의 뿌리가 땅에 심겨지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그 땅은 오염이 되죠. 황폐한 땅이 됩니다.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는 것이죠. 멸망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을 섬기는 순간 멸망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의 분노와 질투가 불을 부으시며 창세기에 나타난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의 미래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저주인 것이죠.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가지 본보기가 됩니다. 첫째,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은 멸망이다. 하나님께 버려짐을 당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 없이 잘 사는 것 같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새 번역 버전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이런 저주의 말을 들으면서도 속으로 자기를 달래면서 내 고집대로 하여도 만사가 형통할 것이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자들은 자신의 고집대로 살아갑니다. 세상 만사를 자신이 다 아는 것처럼 살아가죠. 그러나 이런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은 강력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모든 저주를 더하신다 라고 말씀하시죠. 두 번째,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의 본보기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가에 따라 미래 세대들이 경험할 미래의 모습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다음 세대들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을 선물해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경험시켜 줄 수 있죠. 그리고 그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가장 복된 길임을 직접 경험하며 따라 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사는 순간 미래 세대들이 마주할 현실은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멸망인 것이죠. 모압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세대들에게는 책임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을 물려줄 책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받은 복을 물려줄 책임입니다. 우리에게도 그 책임은 동일하게 적용되죠. 다음 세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는 것이 어려운 시대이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을 가르치기도 어려운 시대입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을 빼앗기는 세상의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만을 사랑하면서 말씀으로 살기 위해 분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할 때 누리는 축복과 은혜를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고 보여줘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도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내기 위해 힘쓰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미래는 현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세대, 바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도 복이 임하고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따라 사는 삶을 본보기로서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과 마음을 빼앗아가는 세상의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만 새겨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말씀의 힘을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